안녕하세요. 이승훈입니다. 배위화합물이네요. 전이금속의 팔면체 착이온이다. 그래서 구조 그려라. 그냥 요겁니다. 얘가 팔면체 착이온 그랬으니까 금속 M이 있을 거고 평면 사각형의 위아래 수직 막대기 이런 구조를 생각해 주시면 되고요. 그 다음에 세 종류의 리간드가 결합돼 있어요. 그러면 chelate가 우선 두 자리 chelate가 우선 하나 있는 거네요. chelate를 제가 OO라고 그릴게요. 그 다음에 Cl-의 trans 위치에 H2O가 있다. 그러면 Cl-랑 trans 위치라는 건 각도가 180도란 얘기죠. 이렇게밖에 안 그려질 거예요. 지금 이쪽에 남아있는 여기, 여기 요렇게는 그려봤자 서로 cis니까 트랜스는 요렇게 두 개밖에 지금 남아있지 않죠. 자, 그 다음에 광학활성이다. 그래요. 근데 얘가 지금 광학활성이 있으려면 대칭면이 없다는 뜻이거든요. 분자 내부에 대칭면이 하나라도 있으면 광학활성이 안 생기더라고요. 그죠? 대칭면이 없어야 돼요. 그럼 얘가 지금 대칭면이 될 수 있는 건 여기가 chelate니까 요렇게 잘라서 앞쪽과 뒤쪽을 바꿨을 때 지금 chelate가 대칭이고 요 Cl-H2O는 거울면에 그대로 걸쳐 있다고 생각하면 나머지 두 자리가 핵심인 거죠. 여기가 두 개가 똑같은 거면 앞뒤가 대칭이에요. 그러면 광학활성이 안 생기거든요. 그럼 어떻게 해야 돼? 그러면 얘가 앞뒤가 서로 다르려면 한쪽엔 Cl-, 한쪽엔 H2O 이렇게 오는 거밖에 없는 거죠. 이게 Cl 두 개면 앞뒤 대칭, H2O 두 개여도 마찬가지고 chelate여도 앞뒤가 대칭이에요. 광학활성이 되는 경우는 Cl 하나, H2O 하나 그렇게밖에 없겠네요. 그래서 이런 거 우리가 뭐라고 하냐면 요거 우리가 Cl도 cis, H2O cis, chelate cis, 그래서 all cis라고 많이 보셨을 거예요. all cis가 광학활성이다. 이겁니다. 자, 그러면 이제 이 착이온에 대해서 설명해라 이겁니다. 착이온 A는 전하가 마이너스 1이냐? 지금 금속이 2 플러스고 그 다음에 두 자리 chelate가 마이너스 1짜리가 하나 있고, 그죠? 기역 제가 써가면서 할게요. 금속이 2 플러스, 두 자리 chelate ACH가 1 마이너스, 그 다음에 Cl 마이너스 2개, H2O 2개죠. 그럼 요거 다 합쳐라 이거죠? 요거 다 합치면 전하량은 마이너스 1이네요. 맞는 말이고요. 니은 H2O가 한 개냐? 두 개예요. H2O가 하나면 여기에 Cl이 두 개 있다는 얘기고, 그러면 광학활성이 안 생겨요.
디귿 기하 이성질체가 존재하느냐? 뭐 두 개 두 개니까 요거 기하 이성질체는 여러 가지가 있죠. 뭐 Cl- trans인 구조가 있을 거고 H2O trans인 구조가 있을 거고, 그 다음에 지금 여기에 그려져 있는 all cis가 있는 거고, 그 중에 all cis는 광학활성이고, 그래서 기하 이성질체가 세 가지, 입체 이성질체가 총 네 가지, 그렇게 그리시면 될 것 같네요. 그래서 기하 이성질체가 존재한다? 네, 맞는 말입니다. 보통 최근 기출에서 막 세 가지, 네 가지 이상을 몇 가지냐? 그렇게는 잘 물어보지 않더라고요. 최근 기출에서는 그냥 있다. 그림을 두 개 주면 이 둘 사이의 관계가 기하 이성질체 관계냐, 광학 이성질체 관계냐, 요 정도의 얘기들을 구분하시면 될 것 같아요. 여기까지 볼게요.